아, 오늘 우리 시간에는요, 어, 함께 이 칠병이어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칠병이어 사건은 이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과 연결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표적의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오병이어 사건과 그리고 이 칠병이어 사건을 동시에 다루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넘어서기를 바라셨던 두 가지 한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는 어떠한 한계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한번 나를 점검해보고 또 어떠한 한계를 우리가 넘어서야만 하는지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잘 아시겠지만 이 오병이어 사건에 대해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 남성의 숫자만 약 오천 명, 그러니까 성경 자체가 남성 중심적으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아, 남성의 수만 오천이라고 하는 것은 뭐 그의 아내와 아이까지 포함을 한다면 학자들이 봤을 때 적어도 한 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가량의 사람들이 그 빈들에 모여 있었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오병이어, 즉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들을 다 먹이시고도 남는 사건이 바로 이 오병이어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에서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복음서를 보게 되어지면 이 오병이어 사건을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안에 내용들이 조금씩은 다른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먼저 오병이어 사건을 볼 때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을 먼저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 안에 있는 제자들의 반응에 대한 부분을 요한복음에서는 가장 잘 자세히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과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오 절의 이야기를 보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그 이만 명가량의 사람들을 이제 먹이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을 누구에게 하고 있느냐? 빌립에게 이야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빌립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먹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그 빌립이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까? 칠 절을 보니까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으로도 부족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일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노동자가 벌 수 있는 하루 일삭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하루 일당이 노동자가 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칠 개월에서 팔 개월을 하나도 쓰지 않고 모아야지만 가능한 금액, 뭐 이천만 원이 좀 넘는 금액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 돈이 있지도 않지만 그만큼의 돈이 있어도 모자릅니다 라고 빌립이 대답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빌립의 대답은 어, 정말 정답이, 정답이죠. 정답. 어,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부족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들을 다 먹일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라고 아주 이성적인 대답을, 정답을 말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빌립뿐만이 아닙니다. 나머지 제자들도 똑같은 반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에서의 오병이어를 다루고 있는 내용을 보시면 거기에서는 제자들이 동일하게 예수님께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공유하고 있음을 마태복음에서 보면은 이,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든 생각들이 동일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질문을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질문하신다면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들을 어떻게 먹여야 될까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오늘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도 대부분 동일하게 빌립처럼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예수님, 불가능합니다. 예수님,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도 이천만 원이 있어도 이 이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는 것은 어렵습니다 라고 우리는 이성적으로 대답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빌립과 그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됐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왜냐하면 빌립과 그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옆에서 가장 확실하게 목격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기준으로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 어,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가 오병이어의 사건인데 그 앞에 부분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들을 하셨는지가 나와요. 병든 자를 고치시고요, 귀신 들린 자를 내쫓으시고요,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계속해서 벌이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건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이 기적과 이적들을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어떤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셔요. 그 귀신 들린 자, 귀머거린 자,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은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예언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을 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 귀머거리 자, 어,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이적들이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이 뭐예요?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도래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그 기적을 통하여 보여주시고 있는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사건을 누구보다 옆에서 지켜봤었던 제자들이잖아요. 그렇다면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예수님이 바로 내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라는 것을 누구보다 확실하게 알았다면 그들의 입술에서 나와야 되는 말들은 뭐예요? 불가능하지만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입술에서는 그러한 고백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 제자 한 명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 행동을 한번 볼까요? 우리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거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열한 명의 제자들이 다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을 때 조금 다른 반응을 하고 있는 제자가 나와요. 누굽니까? 안드레예요. 안드레의 액션을 보면 어, 그가 그냥 한 아이가 갖고 있었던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면서 그 또한 부정적으로 이걸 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을 먹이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머지 제자들은 빌립은 어떻게 얘기해요? 움직이지 않아요. 그 자리에 서서 예수님의 대답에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이어도 죽은 자를 살리는 예수님이어도 현실적인 물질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예수님. 이라고 빌립은 그 자리에서 서서 이야기해요. 그러나 안드레는요, 움직여요. 그리고 이만 명의 사람들 무리 속을 다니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게 무엇인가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 중에서 한 아이가 갖고 있던 유일한 도시락을 들고 예수님께 나왔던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한다면 그 도시락 하나 딱 들고 나와갖고 이거 가지고 뭘 먹이겠어? 야, 그냥 아이야 너나 먹어라. 이렇게 그냥 주워서 돌려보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안드레는 어떡합니까? 그것을 받아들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나와요. 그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나의 이성적인 생각과 나의 생각 속에서는, 내가 당신을 바라보는 나의 기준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한 일인데, 그러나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이시라면 분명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을 하실 것을 내가 믿사오니 주님 이것을 받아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예요? 바로 예수님에 대한 한계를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틀 안에 하나님을 넣어둔 거예요. 그거에서 넘어가는 것을 바라보지 못해요. 내 기준에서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이 틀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실 거야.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안드레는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생각하는 이성은 이 정도이지만 하나님이시라면 이 한계를 넘어서 분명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그가 행동하고 반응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한계를 결정져 놓고 하나님은 이 정도 하실 거야, 하나님은 이 문제는 해결하실 수 있을지 몰라도 이 현실적인 문제는 불가능하실 거야, 그래서 내 힘으로 발버둥 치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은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으로는 안 되지만 당신이시라면, 당신이시라면 이 한계를 넘어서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무릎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어서 두 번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는 칠병이어 오늘 본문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 이 칠병이어에 대해서 아까 우리가 본문을 읽어보셨잖아요. 그러면 그 한계에 대해서 뛰어넘은, 그래서 그 안드레가 가지고 나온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축사하사 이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고도 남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일을, 칠병이어의 사건은 너무나도 똑같아요. 모든 상황이 똑같아요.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은 시점이란 말이죠. 몇 년이 흐르고 몇십 년이 흐른 이야기가 아니에요. 단 며칠에 흐른 시간 속에서 동일하게 발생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행동을 보면 이 오병이어 사건을 과연 이 사람들이 경험했던 사람들이 맞은가? 라는 의문점이 들 정도로 또 똑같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 참 납득이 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마가복음을 기준으로 해서 마가복음 아까 말했었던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가 오병이어의 사건인데 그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 보시게 되어지면 그 해가 저물 때, 그러니까 많은 무리들의 사람들이 와서 반나절을 같이 있으면서 저물 때에 예수님에게 먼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여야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던 게 누구입니까? 제자들이에요.
제자들이 먼저 반나절 딱 지나거나 해지니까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까 고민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그 칠병이어 사건 팔 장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금 여러분 자세히 읽어보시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하면 삼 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아무런 액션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까 질문하는 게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님이에요. 일 절과 이 절을 여러분 본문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보세요. 제자들의 행동이 이상해요. 오병이어에서는 먼저 질문했으나 지금 그들은 삼 일이 지났는데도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오병이어보다 더 칠병이어가 어려운 사건이었나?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시겠지만 칠병이어 사건이 더 훨씬 쉬운 조건이었어요. 왜요? 칠병이어라고 하는 것은 떡 일곱 개, 그러니까 아까 오병이어가 떡 다섯 개잖아요. 근데 떡 일곱 개 두 개나 더 많아요. 얼마나 여유가 있습니까? 그리고 숫자로 봐도 남성의 수가 사천 명이에요. 칠병이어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남성의 수가 오천이라고 했을 때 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사천 명이라고 하니까 적어도 만에서 만 오천 명 이하로 추정을 한단 말이죠. 적어도 숫자가 오천 명이 줄었어요. 그러면 모든 것을 봤을 때 오병이어를 경험한 제자들이라면 아, 예수님 그때 한번 하신 것처럼 오늘도 한번 그냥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흥이 나서 이야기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모든 상황과 조건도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삼 일 동안이나 물어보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는 또 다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어떤 한계일까요? 그것은 바로 타인에 대한 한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 두 장, 이, 이 두 사건이 가장 큰 차이점을 드러내는 것이 뭐냐 하면 바로 장소예요. 오병이어 사건은요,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에서 일어난 기적이에요. 근데 이 칠병이어 사건은 마가복음 칠 장에서부터를 보시게 되어지면 어, 팔 장 일 절에서는 어디 지역인지 나오진 않지만 칠 장 후반절을 보게 되어지면 두로와 시돈을 지나서 데가볼리 지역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그 데가볼리에서 연장적으로 이 사역을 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문맥상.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칠병이어를 일으키고 있는 사건의 중심의 이 현장은 어디냐? 바로 데가볼리예요. 그럼 그 데가볼리는 뭐냐? 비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유대인들이 없는 지역. 그 차이가 있는 곳이에요. 즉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일으키신 그 오병이어의 사건을 우리 유대인들에게만 한정짓고 있는 거예요. 즉 비유대인들은 선민들이 아니니까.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선민사상, 하나님에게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 우리만 구원받는 그것이 발동되면서 지금 비유대인들을 향하여서 그들은 구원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선을 긋고 있는 그런 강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비유대인들에 대한 한계를 그들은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은 이 성경적으로도 봐도 그렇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보는 고대 문헌들을 보시게 되어지면 그 문헌들에 보면 이 사건을 마치 메시아적 만찬으로 그들이 이해를 합니다. 이 메시아적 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메시아가 이 땅에 왔을 때, 모세가 출애굽했을 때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에게 먹이셨던 그 사건이 동일하게 일어날 것을 기대하는 사상이 메시아적 만찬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됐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 하면 그 광야에서 경험했었던 만나를 다시금 배불리 먹는 거예요. 그런데 오병이어 사건을 보니까 뭐예요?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마치 만나를 그들에게 공급하는 그 사건이 똑같이 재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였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그 오병이어 사건을 딱 보면서 지금 이것은 메시아적 만찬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 메시아가 지금 이 땅에 도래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챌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의 오병이어를 보면 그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있어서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로서 우리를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메시아 사상이 거기서 발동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제자들은 칠병이어 사건, 즉 그 데가볼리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이 이들에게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과 공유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의 잔치에 이들이 초대받을 가치가 없다라고 그들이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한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런 반응도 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넘어서는 것보다 그들에게 더 힘든 한계와 경계가 뭐였습니까? 타인을 향한 한계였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는 어떠한 한계들이 혹시 있으셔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너무나도 훌륭하게 하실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웃들을 향해서, 나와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나와 조금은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나와는 조금은 다른 모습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한계를 결정짓고 있진 않은지 여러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이웃들에게, 내 직장에서, 내 학교에서, 내 가정에서, 내 교회에서, 더 나아가서 내 목장 안에서, 내 목장 안에 있는 목원들 안에서 내가 그들을 향한 한계를 결정짓고 그들을 구분지으면서 그들에게 모든 관심을 끊어버린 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 않은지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한계를 여러분 분명 넘으셔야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속으로 근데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목사님이니까 그런 말 하시겠지. 그쵸? 그런데요, 넘어서야만 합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한계를 넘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을 위함이 아니라 바로 죄의 담에 막혀서 하나님과 더 이상 화목하게 지낼 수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신이 자신이 만든 피조물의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 하셨어요. 인카네이션 하셨어요. 그거야말로 한계를 돌파한 사건 아닙니까? 그 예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 죄의 담을 넘어서기 위해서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 그 죄의 한계를 넘어서, 그 경계를 넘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영광의 부활의 사건이 우리에게 임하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내가 너를 위해 한계를 넘어섰던 것처럼 내 옆에 있는 가족에 대한 한계를 넘어서라고. 타인에 대한 한계를 넘어서라고. 내 옆에 있는 목원 식구들을 향한 한계를 넘어서야만 한다라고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표어가 뭐예요? 풍성한 목장, 충만한 교회잖아요. 그것이 가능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예수님의 한계를 넘으신 사랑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덧입혀졌을 때 우리는 풍성한 목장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충만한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